안녕하세요, 유즈맨입니다. 이번에 컴퓨터 전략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좋아.
저 오크고 휴먼 레드엘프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보병의 소총병 올라가셨습니다.
무슨 일이죠?
보고 지을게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병의 소총병. 공중 날면 무조건 이기고 요거 이겼네요. 일단 그렁이 두 개 올라가고
일하자, 일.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이상한 게
거의 합조. 작업 완료.
일단 이기고 간다. 게임은 이겼고 비콘도 먹을 거예요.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운돼도 손해고 혹시 남으면 인사 있으니까 인사가 잡으면 되겠죠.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겨. 소총 이겨. 올좀비 소총 살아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싸움 이겨. 살렸네요. 아, 이거 살려야 되는데 죽겠네. 이러면 모르겠다. 일단 언데드니까 인사 위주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싸운 건 잘 싸웠다. 인사 지키고 있으니까. 비콘은 뺏겼고 그 다음 오크 투 언데드의 오크네. 제가 좀 더 유리하긴 합니다.
네.
돈 보고 유닛 뽑을게요. 300원 들어오거든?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런 상에 뽑고 인사 늘리기. 그렇게 가야겠네.
좋아요, 좋아. 작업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인사 늘릴게요.
작업 완료. 일하자, 일. 작업 완료. 기꺼이 작업 완료.
근데 이렇게 싸우면 별로 좋진 않다. 포탑 끼고 싸우니까. 소총 만나가지고 이기겠네요. 골 올라오고 인사 계속 늘리면서 해야겠네. 포탑은 그런트 취합해야 됩니다. 근데 바꿔 싸우니까 이게 안 좋다. 그림이. 그런트 늘릴게요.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잘 싸우긴 했는데 여기서 싸웠으면 무조건 이기는데, 여기서 싸워가지고 씨. 이제 인사 늘렸네. 초반에 히포 저격하려고 인사 늘린 거네요.
네. 좋아요, 좋아.
그렁이 한 개 더 늘리고
작업 완료.
6그렁이에 4인사. 보통 첫 업은 그렁이 취합하고 두 번째 업을 그렁이 소업이나 아니면 뭐 전차업 합니다. 파기전차. 인사 공업은 잘 안 가요. 받고 싸우겠네.
이거 쳐야겠는데 물량 너무 많은데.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그렁이 체업을 할게요. 버틸 수 있나? 빨리 해야 돼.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체업하고 여기는 속업 갈 거예요.
연구 완료.
속업했네요. 버티긴 했네. 오크는 싸울만 하니까. 그런트 좀 살렸네요. 이러면 이기겠다. 여기도 체업. 매지컬. 매지컬 가도 되긴 되지. 소총 사업이 아니라 매지컬 가신다고 하네요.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그렁이 늘리고.
작업 완료. 네.
8그렁이까지는 갈만은 해. 근데 일단 인사를 좀 더 늘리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일단 6인사.
네.
이러면 저기도 이제 테크 타야 돼. 계속 뽑죠. 뭉치셨고 이 먹자고 친 것 같습니다.
근데 애매한데 붙어가지고 쳐버리면 못 먹어. 밀 것 같은데. 일단 치겠죠. 안 칠려나? 농 한 개 타야겠다. 일롱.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치셨네요. 이거 그냥 빨리 쳐가지고 먹지. 이거 애매한데 먹기. 또 칠 것 같은데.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런 한 개 더 늘리고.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인사는 일단 6인사로만 쓸게요. 다 안 늘리고. 또 칠 거 아니야. 쳤죠. 이러면 내줘야 돼.
무슨 일이죠?
내주고 바로 칩니다. 아 근데 투언데드 내주고 바로 쳐야 돼 이거. 힘밀 안돼. 알고 있어. 한 두 마리만 남겨놓을게요. 한 마리만 남겨놓고. 영밀 나오니까 여기 다시 농 타주고. 이농. 오크는 농을 좀 빨리 타줘야 됩니다. 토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업그레이드 완료. 일하자, 일.
테크 탈게요.
일단 이건 싸워 이겨. 언데들이라 세긴 센데 후반 가면 저희가 삼속성이라 가지고 무조건 이깁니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작업 완료.
늑대 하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말고요.
이병은 놔둘게요. 여기는 바로 쳐야 돼. 이거 못 먹게 해야 돼. 근데 그림이 안 나오죠. 농 타자. 3농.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3농까지만 타고 토템 갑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붐 쳤네요. 이러면 그래도 템 준비 가야 돼. 어차피 우리 붐 있으니까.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작업 완료. 네. 업그레이드 완료.
강수로 올라왔고 일단 뭐 더 파는지 봐야겠네. 링크도 달아야 되고.
무슨 일이죠?
현미각 나올라 모르겠다.
좋아요, 좋아.
링크 가요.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완료.
그렁이 속업을 할까? 근데 업 보고 가겠습니다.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번장 갈 수도 있어가지고. 힘이 안 들어가선데? 너무 많지 않나? 지금 썼네요. 지금 써도 돼. 이거 박으면서 싸우면 이건 이기니까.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뱀파 올라왔고. 뱀파 올라가면 이제 파장 가는 게 맞아. 파장 가야 되고. 그렁이 속업 가도 되긴 돼요. 그렁이 속업부터 가자. 속업 가서 이제 지켜줘야 돼, 인사를. 이러면 이제 영밀 나오죠.
네. 기꺼이 합. 작업 완료.
인사 살아있네. 또 뒤졌고. 밀겠네요.
네. 일하자 일.
22턴이니까 토템 준비해야 돼. 토템 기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충분히 이 정도 이기잖아. 미디브도 있고. 적 소토 터졌네요. 근데 이게 나을 수도 있겠다. 박쥐 쪽 올라가야겠네. 빨리 타야 되겠죠. 지금은 안 날 거야. 이따가 날 텐데. 일단 박쥐도 조금씩 준비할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담배가 있는데 코도 일단 올라가야 되고.
기꺼이 합조.
그렁이는 지금 8마리인데 10마리까지 갈만은 해요. 근데 8마리에서 다 먹습니다. 저기 나는 거 대비해야 돼요.
무슨 일이죠?
곧 올라오고.
할 수 있고 말고요. 작업 완료.
방수로 올라갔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소 올라갑니다. 타족 올라가가지고 지진 걸어주고 나가 패야 돼요. 무적은 좀 아껴야겠다. 저기 토템 올라갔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한 명 나왔고. 다음에 무적 써야겠네. 또 나갔네요. 한 명 남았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끝내려면 그냥 파전 가는 게 낫겠죠.
좋아요, 좋아.
또 놀러 가자.
작업 완료. 작업 완료.
공성딜이라 가지고 파전으로 이제 건물 부수면 되겠죠. 파전 불타는 기름.
네.
파전 올라갑니다.
연구할 수 있고 말 작업 완료.
게임 끝났죠.
필요한가요?
이렇게 저희 팀이 이겼습니다. 승리!